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이뮨온시아라는 종목이 네, 뭐, 뭐 따따블로 따따블로 <laughs> 상장했는데, 아, 이런 거는 사실 이게 공모주라는 게 해보신 사람은 아시겠지만 공모주 청약하면은 주식 배정도 몇 개 안 돼요. 그래서 돈이 안 됩니다. 주식, 주식, 저는 예전에 아이피오 주식들을 많이 거래했었어요. 그리고 실제 pre 아이피오 주식도 거래를 많이 했었고, 뭐 예를 들어 에이치에프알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제일 싸게 갖고 온 게 삼천 원까지 갖고 왔으니까 삼, 사천 원에 갖고 와갖고 상장까지 나중에 된 주식인데, 공모주들을 공모주 단계에서 청약해갖고 주식 배정 몇 개 받지도 못하고, 그리고 신규 상장주 건드려봤자 뭐 이번에 인기 많은 또 오름테라퓨틱스, 예, 보셨잖아요. 주가 이렇게 됩니다. 이뮨온시아 같이 이제 상장한 것들, 신규 상장 바로 한 것들, 이런 것들은 거래하지 마십시오. 그래도 어느 정도 차트가 나와줘야 매매를, 예? 그때 이제 저점으로 사갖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지. 아, 지금 이거는 이뮨온시아 이거 유한양행에서 만든 면역 항암제 회사인데, 뭐 실적이나 이런 거는 뭐 볼 것도 없고, 실적, 실적은 매출이 칠억인가 였던 것 같은데, 매출이 칠억이고 뭐 영업이익은 당연히 적자고요. 예, 면역 항암제 회사들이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 이뮨온시아는 뭐 당분간은 이런 신규 상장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뭐 간혹 있으신데, 주식 좀 많이 해보신 분들은 신규 상장주 거래 안 합니다. 잘. 네. 그리고 오늘 수젠텍이 상한가 쳤는데, 어, 오늘 뭐 동남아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재확산 조짐을 보인다고 홍콩에서 삼십 명이 사망했다, 이런 이제 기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 진단키트 관련된 주식들이 좀 많이 급등을 했죠. 진매트릭스 한번 볼까요? 진매트릭스. 예, 진매트릭스도 있고, 그리고 진원생명과 앱, 앱, 앱지노믹스, 코로나 관련된 주들이 다 급등을 했습니다. 씨젠은 뭐 급등까지는 안 했어요. 근데 씨젠은 앞으로 코로나 관련된 주는 씨젠이 대장주예요. 이거 돈도 잘 버는 회사고, 코로나가 예전처럼 엄청나게 확산이 되지는 않겠죠. 근데, 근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확산이 된다면은 씨젠이나 이 진단키트 쪽 관련된 데이 많이 오르겠, 오르겠죠. 저는 이제 이 코로나에 대한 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씨젠을 이제 차트 보고 매수를 한 건데 조금 기대가 되네요. 씨젠이 좀 많이 올라줄 거라, 줄 수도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월봉 차트 봤을 때 어, 많이 좀 고개를 쳐든 게 전고점 돌파력이 좀 셀 것 같아요. 전고점 돌파에 대한 힘이. 그래서 씨젠 매수했던 거고, 그리고 코로나 만약 호재, 코로나가 좀 많이 유행하게 되면은 뭐 우리나라나 이런 데는 문제 없겠지만 동남아에서 사람 막 죽어나가고 이러면은 진단키트주 당연히 오르겠죠. 급등하겠죠. 코로나 때 이렇게 오른 것처럼 이렇게 오른 것까지 안 가도 뭐, 뭐 지금보다 뭐 한두 배는 가지 않겠어요. 네. 그런 생각 해봅니다. 실시간 종목들 보면은 이제 뭐 하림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브라질산 고기들이, 닭고기들이 문제가 좀 있었어요. 브라, 브라질산 치킨집들, 브라질산 순사 치킨집, 태국 이제 이런 것들이 문제가 있어갖고 하림, 마니커 이런 닭고기 업체들이 좀 주가가 급등했네요. 브라질의 양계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다. 예, 치킨과 급식 업계에 비상이 걸렸죠. 네, 브라질 정부가 이제 육십 일 동안 닭고기 수출을 중단했죠. 근데 이런 거, 이런 태, 이런 일시적인 뉴스는 좀 굉장히 일시적인 거라서 굳이 또 이렇게 추격 매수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차라리 코, 코로나 테마가 훨씬 강력하죠. 차라리. 어, 실시간에서 조회한 종목도 보면은 뭐 다 급등주나 이런 이제 뭐 그런 회사들이 많아갖고, 수젠텍이 또 상한가 쳤고, 네. 그렇게 막 볼만한 그런 회사는 별로 없습니다. 로보티즈는 외국인에서 또 순매수를 많이 했네요. 로보티즈. 뭐 급등주 좋아하시면 차라리 로보티즈나 이런 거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급등주 좋아하신다면.
네, 그리고 차라리 이런 주식도 좋아요. 디어유도 제가 이제 매수했다가 팔았던 종목인데, 디어유 같은 경우는 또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옵니다. 코스닥 기관에서 어제, 어제 오늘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 중 하나예요. 디어유. 네. 제이와이피 엔터도 괜찮고요. 엔터주 중에는 디어유랑 제이와이피 엔터가 어, 기관 수급도 좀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외국인들도 디어유는 많이 샀어요. 디어유는 이거 고점 아니라고 봐요. 차트가 여기가 이제 약간 저항선인데 저항선 좀 뚫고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만, 한 오만 원대까지, 오만 팔천 원 목표가로까지 뚫고 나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디어유는. 그리고 외국인들이 많이 산 것 중에 또 디에이치아이라는 종목도 있는데, 이건 너무 지금 올랐기 때문에, 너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또 추격 매수는 안 했으면 좋겠고요. 이런 종목을 에스에이엠지도 마찬가지고, 엔터주들이 지금 좀 대세예요. 엔터주들. 아이에스씨도 이제 코스닥 외국인이 좀 많이 매수가 됐, 됐네요. 아이에스씨. 이건 이뮨온시아는 예, 쳐다도 보지 마십시오. 이뮨온시아 지금 솔직히 냉정하게 얘기해서 <laughs> 여기서 뭐 얼마나 갈지 절대 예상할 수 없는데, 예, 주가는 하락할 거라고 예상이 큽니다. 보통 상장 빔 쏘고 대부분 하락하잖아요. 대부분. 오늘 어, 약세장이어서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코스피 이십삼 포인트 빠지고 오늘 많이 약세장이었어요. 지금 코스닥도 약간 조정 기간이죠. 단기 차익 매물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도 마찬가지고요. 코스피도 전고점에 다다랐잖아요. 이천육백. 약간은 조정, 지금 일봉으로도 그렇고 주봉으로도 그렇고 약간은 조정 받을 수 있는 시점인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차라리 뭐 이런, 이런 거나 씨젠이라든가 아니면은 좀 이렇게 방산주, 아니 조선주, 에이치엠엠 같은 주식들, 그런 것도 한번 노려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한미반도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반도체 중에서도 참 그래도 저렴하게 저점에 와서 지금 수렴 계속 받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무거운 주식이긴 한데, 예, 매우 무거운 주식이긴 한데 좀 견고하네요. 조정도 잘 받았고요. 요즘 같은 장은 조금 보수적으로 어 뭐 이제 경기 민감주보다는 경기 방어주들, 그런 주식들 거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수페타시스도 차트는 잘 만들어져 가고 있는데, 엘에스 일렉트로닉 같은 또 전기전력 관련 주들은 요즘에 불패예요, 불패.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개인은 오늘 삼성전자 천육백억 어치 샀어요. 많이 샀죠, 삼성전자. 좋은 현상입니다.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많이 샀고요. 그리고 코스피는 어, 하이닉스가 인기가 많네요. 여전히. 외국인이 천이백칠십억, 예, 천이백칠십억 정도 매수가 됐습니다. 삼양식품도 매수 많이 했고, 두산에너빌리티 꾸준히 매, 많이 하고 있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이거 고점 아니라고 봅니다. 이거는 이건 이렇게 수년 동안 이제 수련받아온 주식에 한번 오르면은 또 오래 가요. 또 고점 아닌 것 같아요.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네, 아무튼 뭐 오늘 약세장이라서 뭐 주식으로 재미는 별로 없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코로나 확산 기사가 조금 나온 거 보니까 키트주나 뭐 이제 우리 관심 종목인 씨젠 같은 거 조금 잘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 해봅니다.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